반갑습니다. 바닥을 탐색하는 남자 바텀맨. 네, 오늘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. 네, 저는 주식시장은 좀 오래 봤습니다. 예, 고등학교 때부터 보기 시작해서 지금 제 나이가 40인데 한 20년 가까이 본 것 같습니다. 뭐 그냥 주식을 오래 봤다는 것이고요. 예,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하면서 제가 정보를 제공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 주식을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 뭐 종목 선정이나 뭐 시황이나 부분들에 있어서 제가 시총상위 대형주들을 이렇게 분석해 드리면서 이렇게 바닥 부분에서 매수해서 이렇게 편안하게 스윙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. 지켜봐 주시고요. 네, 오늘은 첫 영상으로 크래프톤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크래프톤 상장한 지 한 6개월 넘었는데요. 우리 공모가가 상장 당시에 너무 뻥튀기 돼서 상장하고 줄곧 그냥 추락했죠. 이게 워낙 좀 공모가가 거품이 끼었다 보니까 이게 공매도 타겟이 돼서 거의 뭐 음봉 퍼레이드로 거의 꼬라박았습니다. 예. 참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좀 안타까운데 그래도 과연 희망을 볼 수 있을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크래프톤은 현재 시총은 12조 6천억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예상 실적을 보면 우리 배틀그라운드 단일 작으로 완전 글로벌 히트를 쳤죠. 그래서 아마 이게 피크 정점이 오지 않았나 이런 우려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단일작에 대한 리스크도 있죠, 분명히. 하지만 이렇게 글로벌 히트작을 낼 수 있는 그런 저력이 있는 기업이면 틀림없고요. 우리 예상 실적들을 보면 연간 그래도 꾸준히 올라갈 걸로 이렇게 컨센서스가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 영업이익률은 뭐 30%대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ROE가 좀 낮아지는데 이거는 향후에 어떤 M&A나 내지는 주주 친화 정책 뭐 이렇게 좀 그쪽으로 자본을 써서 좀 만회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가치상으로 보면은 일단 영업이익률 이런 거 감안했을 때 PER 20배 이상은 충분히 줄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렇게 봤을 때 현재 가격은 좀 저평가 영역에 들어가 있다, 그렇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일단 그러면 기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점에서 가격 조정을 거의 반토막 이상 발생했고요. 그 하락 기간이 한 3개월 정도 됩니다. 3개월 바닥 찍고 그 다음에 옆으로 지금 박스권 조정을 지금 한 47거래일 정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단 채널을 그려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아마도 10거래일 안에 아마 혹시나 뭐 급락이 나온다면 24만원 즈음 해가지고 절호의 그 매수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. 근데 뭐 꼭 떨어진다고 장담할 수는 없겠죠. 만약에 뭐 여기서 수급이 들어오면 장대복으로 바닥을 만들 수도 있고, 하여튼 24만원 전후는 분명한 건 바닥권일 가능성이 높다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하반기 지나서 한 6개월 안으로 월봉상 1월달에 장대 음봉의 중간값 한 37만 5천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목표가를 한번 설정해 봅니다. 그러면 한 24만원 매수가로 해서 37만원까지 한 6개월 내 목표 수익률 50% 잡고 한번 기회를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러면 우리 참 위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참 마음이 아픈데 그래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, 그래도 한 하반기에 좀 날 추워지고 할 때 한 37만원 선 오면 물량을 좀 상당 부분 덜어내시고, 이후에 좀 뭐 이런 신작에 대한 그 매출이나 연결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연결지어서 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도 이번 저점권에서 조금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물타기에서 단가 낮추시고 한 그래도 하반기까지 인내하시면 분명히 37만원 선까지는 또 어느덧 금방 올라올 수 있다, 이런 희망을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크래프톤 신규 매수 관심자들 24만원 부근에서 10거래일 내에 한번 노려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